어, 대통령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어, 뭐 장사든 사업이든 막 이렇게 막 크게 막 벌리려고 하지가 않아. 그냥 주머니에 있는 돈을 움켜쥐고 안 풀어 헤치거든요. 일단은 뭐 나라 경기가 괜찮아야 되는데 나라 경기조차도 안 돌아가지. 건설 경기 바닥이지. 왜냐면 우리나라의 시초 자체가 건설 경기가 돌아가야 모든 돈의 회전이 다 돌거든요. 그 다음에 대출 규제도 조금은 넓어져야 사람들이 돈을 빌려 쓰고 또 뭐 이렇게 돈이 회전이 도는데, 뭐 우리도 같이 막히는 거지. 뭐 이제 나는 무당도 못 해먹겠다. 이제 손가락 빨고 막 남의 집에 접시나 닦고 가야 되는 판국이다 진짜.
선생님 좀, 좀 어때요? <laughs>
힘들죠. 모든 사람들이 다 안 힘드나. 뭐 우리라고 뭐 별 수가 있겠어요? 다 힘들지. 그 다음 왜냐면 사람들이 지금 국민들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뭐 혹자들은 막 그러거든. 야, 너네 뭐 그냥 경기 안 좋을 때 오히려 너네한테 많은 사람들이 찾아가지 않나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아니 이제는 사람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뭘 도전을 안 해. 뭐 장사든 사업이든 막 이렇게 막 크게 막 벌리려고 하지가 않아. 그냥 주머니에 있는 돈을 움켜쥐고 안 풀어 헤치거든요. 그러니까 봐봤자 뭐 하겠노. 시작도 하지 않으니까 무당 경기도 같이 이제 넘어지는 거예요. 어, 벌써 그렇게 된 지는 한 몇 년 됐어.
음,
근데 올해 들어와서 작년 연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왜 탄핵이 일어나면서부터 시작해서 아, 경기 너무 안 좋죠. 어.
그 이유가 있을까? 왜 그런 것 같아요? 선생님 봤을 때? 왜 그런 것 같아요? 그냥.
아무래도 뭐 지금 대통령님이, 이재명 대통령님이 이제 서민들 이제 먹고 살라고 왜 민생 자금을 풀어주셨잖아요. 근데 풀어줄 때도 잠깐이거든. 사람들이 그거 가지고 술 먹고 다니는 거 아니야. 왜냐면 자기네들 그러니까는 뭐 필요한데 이렇게 쓴단 말이야. 그게 아마 먹고 사는 대로 제일 많이 나갈 거예요. 많이 나갈 건데 그것도 주면 잠시 잠깐이에요. 잠시 잠깐인데 일단은 뭐 나라 경기가 괜찮아야 되는데 나라 경기조차도 안 돌아가지. 건설 경기 바닥이지. 왜냐면 우리나라의 시초 자체가 건설 경기가 돌아가야 모든 돈의 회전이 다 돌거든요. 그 다음에 대출 규제도 조금은 넓어져야 사람들이 돈을 빌려 쓰고 또 뭐 이렇게 돈이 회전이 도는데, 그게 아니라 뭐 다 잠가 놓는 지금 형국이니까 돈도 안 돌지. 사람들이 뭘 할라 해도 뭐가 안 나오지. 이거 막혀 저거 막혀 이렇게 하니까는 뭐 우리도 같이 막히는 거지. 뭐 이제 나는 무당도 못 해먹겠다. 이제 손가락 빨고 막 남의 집에 접시나 닦고 가야 되는 판국이다 진짜. 그래요.
<laughs> 이게 선생님 봤을 때는 저희 이재명 대통령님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네. 네. 그것보다는 어, 어차피 앞에 막 이렇게 대통령님들이 해놓은 일들이 있잖아. 그러면 그걸 수습하기도 바쁘, 바빴을 거고, 그 다음에 지금은 또 이제 본인이 공약을 내려, 내걸어 놓은 거, 그 다음에 민생 안전부터 먼저 또 생각하시는 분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부터 먼저 수습을 하신다고 조금은 많이 바쁘신 것 같아. 그래서 일자리도 조금 창출도 많이 돼야 되고, 기업들도 살려야 되고, 그 다음에 때 아니게 트럼프 할배가 뭐 관세를 올리는 바람에 이도저도 진짜 꼼짝 못하게 전 세계를 막 지 맘대로 막 지 흔들고 계시잖아요. 거기에 우리나라도 직격탄을 또 맞은 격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사건 사고들도 또 많이 일어났고, 어, 뭐 그래 전산 시스템에 이상들이 많이 일어나는지 맞잖아요. 뭐 에스케이가 그렇게 되고 또 뭐 우리나라의 중요한 그런 부분들이 또 뭐 홀라당 타가지고 뭐 없고 막 이렇게 하니까는 막 연속이다, 연속. 음. 그래서 힘들지.
그럼 저희 선생님께서는 <laughs> 좀 민감할 수 있는데 지금 계신 우리 대통령님 찍으셨나요?
음. 네. 아이고, 나는 대통령님 찍었죠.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. 왜냐면 솔직하게 어 무당이기 전에 저도 국민의 한 사람이잖아요. 국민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국민들이 좀 잘 먹고 잘 살았으면 하는 반면에서, 아, 저 사람 같으면 민생이 안전, 그 다음에 우리 국민들 먼저 생각해 주겠구나라는 바람이 있었기 때문에 어, 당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또 생각을 했고 하기 때문에 이제 찍었지. 나 머리털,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나 대통령 선거 해봤는데 어, 얼마나 심장이 벌렁거리든지. 어. 아, 대통령님, 내 좀 잘 먹고 잘 살게, 우리 국민들 좀 잘 먹고 잘 살게 좀 모든 걸 좀 규제를 좀 풀어주세요. 그래야 우리가 좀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? 국민들은 지금은 한 달 한 달 살아가면서 버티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. 응, 그래서 이제 전부 다 힘들다 죽겠다라는 소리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님도 힘드시겠지만, 어, 국민들부터 먼저 이제 민생에, 어, 금전부터 먼저 돌아가야 이게 모든 게 또 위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자, 무당으로서 그러면 우리 대통령님께 한 말씀.
잘하고 계신데요. 어, 대통령님 잘하고 계신데 우리 좀 먹고 살게 해주면 안 될까요? 어, 서민들 서민들이 지금 좀 많이 힘들어요. 왜냐면 규제를 너무 많이 해놓으니까 기업들이 힘들어지잖아요. 그러면 기업들이 힘든 만큼 기업들도 뭐 이런 저런 것들 규제를 다 걸어 놓으면 오로지 제일 먼저 받는 거는 제일 하층에 있는 서민들이란 말이죠. 어, 그 다음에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대출을 받아서 또 살아, 살아야 되는 분들도 있고, 뭐 그러니까 그 대출을 받는 부분에서도 규제가 너무 많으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하는 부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대통령님이 좀 경기가 돌아갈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어요. 어, 이게 뭐 트럼프 할배하고도 좀 잘 그거 협상을 하셔가지고, 어, 관세 부분에서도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고, 서민들한테도 서민들이 먹고 살 수 있게끔 조금 유하게 조금 풀어주셨으면 좋겠고, 어, 그 다음에 우리나라 것들 이제 뭐 케이팝 문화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모든 제품들이 수출로 좀 많이 나갔으면 좋겠어요. 어, 수출이 너무 이제 저조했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많이, 어, 풀어줬으면 좋겠고, 아마, 음, 한 이 년? 이 년 정도 있으면 뭔가가 판가름이 날, 어, 말들이 나오는 시기가 있을 겁니다. 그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. 어, 대통령님 이 영상을 보신다면, 어, 좋겠지만 안 보시더라도 알고리즘으로 아마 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누구 한 분은 말씀을 해 주시겠죠. 그냥, 어, 우리나라 대통령님들의 말로가 좀 너무 안 좋아서 저는 어, 대통령님은 좀 우리나라를 좀 잘 하셔서 오 년 임기를 잘 마치시고, 어, 나중에 둘러봤을 때도 정말, 어, 서민들을 위해서, 국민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많이 하셨다라는, 어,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임기를 마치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. 그러니, 어, 본인이 추구하신 대로 나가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